선생님, 마스크를 잠깐 벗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석 김병규 선생님은 1920년 고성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올해로 탄생 100주년이고 타계하신 지 20주년이 되었습니다. 그분을 생각하며 작품을 낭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생 간이역, 현석 김병규. 나는 시골에 보잘것없는 역이 좋다. 기차로 지나가면 눈 깜짝할 사이에 통과해버리는 작은 역의 무너져가는 나무 울타리에 기대서서 지나가는 기차를 물끄러미 바라본다. 역장이 홀로 쓸쓸히 선로를 건너가도 아이들은 언제까지나 울타리를 떠나지 않았다. 또 지나갈 기차를 기다리고 있었다. 나 자신도 그런 아이였다. 나는 가만히 회상해본다. 나의 인생 행동에서 나는 몸과 마음이 조용히 기댈 수 있는 곳을 찾는다. 꿈꾸지도 않고 조용히 쉴 수 있는 작은 역이 필요한 것이다. 나는 작은 간이역이 좋다. 간이역은 참 간단했다. 역사도 없이 승객은 그냥 내렸다. 그것이 신기했다. 큰 역보다는 간이역이 내 마음을 매료하는 것은 무엇 때문일까? 간이역 같은 곳에 잠시 쉬어가야 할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것뿐이다. 어찌 내가 화려한 곳을 꿈꾸겠는가? 인생은 잠깐 쉬다 가는 것인데 말이다. 간이역은 차라리 텅 빈 공간이다. 그것이 바로 들판으로 이어지고 꼬부랑 소로로 끌려 들어가면서 초가마을이 나타난다. 이 모두가 빨려가듯이 이루어진다. 아무런 말도 필요 없다. 사람들은 그런 데서 고만고만하게 살아간다.
간이역은 이처럼 가난한 사람들의 가난한 마음의 지탱을 받아 넉넉하게 버티고 있다. 기차를 탄 사람도 간이역이 있어 헛되이 지나가지 않고 멀리까지 착실히 도착할 수가 있다. 케이블카로 올라온 사람은 등산한 사람과 똑같은 태양과 하늘과 산을 바라볼 수 있을까? 차로 올라와도 그 장관은 가히 경탄할 만하지만 등산로를 또박또박 땀 흘려 올라가서 본 느낌과는 비교도 안 된다. 등산의 경우 한 발 한 발의 움직임에 따른 굽이굽이의 산길이 하나하나의 의미가 된다. 거기 뛰어넘던가 한 군데를 빼먹을 수가 없다. 모든 것이 구실을 가지고 있으며 의미를 부여한다. 그러한 오름이 등산을 하거나 여행을 하는 사람에게 올바르게 가르쳐주는 것은 반가운 일이다. 그땐 등산이나 여행의 한 군데를 생략하고 뛰어넘을 수 없기 때문이다. 이런 실제 일이 이론적인 사고에도 가르침을 주는 것이다. 모든 예술의 건저에는 표현하기 어려운 것을 감히 표현하라는 충동이 있다. 많은 학식과 자료가 우리를 넉넉하게 해줄 수는 없다. 표현하기 어려운 것이 우리를 넉넉하게 해준다. 이런 넉넉함 안에는 무한한 쓸쓸함이 있다. 어떤 표현이든 자기의 마음을 결코 치유할 수 없다는 절망이 있기 때문이다. 한번 내린 것밖에 없는 그 간이역이 평생 잊혀지지 않는다. 그 이유를 난 표현할 수가 없다. 그때 어린 나이에 나는 쓸쓸했지만 지금도 쓸쓸할 뿐이다.